세라야, 저 공룡들은 아직 티란처럼 찬이와 대화가 통하는 공룡들이 아니야. 몬스터가 있는 놀이동산으로 갔다간 자칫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어.
방법이 없어요, 박사님. 이대로 몬스터를 내버려두면 놀이동산뿐만 아니라 도시도 위험해질 거라고요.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라고?
스피노사우루스, 백악기에 살았던 수각류 공룡으로 길어진 등뼈를 부채 모양의 피부가 돛처럼 감싸고 있고 강력한 턱과 이빨, 꼬리 등으로 다른 공룡들을 사냥했던 무서운 육식 공룡이야.
공룡들이 티란처럼 몬스터의 문양을 보고 흥분하고 있어요.
저 녀석들도 모두 타라칸에게 원한이 있는 것 같구나.
아니, 몬스터의 에너지가 급상승하고 있어. 모두 조심해!
뭐, 뭐야 저 녀석! 갑자기 회오리 공격을 하다니!
아니!
용서 못해.
저 녀석들이 우리 형을 잡아갔어.
우리 동료들도 끌고 갔다.
그래, 바로 저 문역이었어. 가만두지 않겠다.
이러다간 모두 당할 거야.